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알람 설정.
만틴듀좋아가 함께합니다.
아, 소리 잠깐만. 좀 새 게임. Previously on Dead Space. 이거는 안 읽어도 되겠죠? 그러니까 간단하게 말해서 이제 여자친구가 아닌가? 자, 나무위키 보고 옵시다. <laughs> 내가 말하는 것보다 나무위키에서 말하는 게 더 빨라.
먼 미래에 여자친구를 구하려고 어디 갔다가 거기에 괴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시무라호를 타고 도착했는데 어, 수리를 하다가 어, 정체불명의 괴물들한테 공격을 받고 아이작 역시 자신을 공격한 괴물들로부터 도망가다가 힘내, 함내 생존자가 아닌 시체들만 가득하다는 것을 알아내게 되고 어, 거기에 있는 이제 화성에 있는 괴물들과 싸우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여자친구 니콜을 찾기 위해서 가는데 그게 환상인지 아닌지 모르다가.
진짜 이게 뭐야 이런 결말이었어. 딱 일 년 만에 키는 데드 스페이스의 후속편 데드스페이스 투입니다. 원 키고 나, 원 클리어하고 나서 진짜 거의 일 년 넘게 안 키고 있다가 드디어 켰습니다. 예, 그때랑 지금이랑 달라진 게 뭐냐면 데드스페이스 쓰리가 스팀에 출시됐다는 거죠. 그래서 투를 먼저 해보고 쓰리가 재밌으면 그때, 그때 쓰리가 할인할 때 사서 해보도록 합시다. 뭐 사람들 평가가 좀 박하긴 한데 내가 쓰리까지 해본 게임은 보통 이제 메탈슬러그가 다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좋은 경험이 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보통으로 가겠습니다. 보통 정도는 해야 사람이 긴장하면서 게임하지. 존나 무섭고. 뭐야 저거? 풍선이 왜 있어? 아, 이럴 줄 알았죠? 이럴 줄 알았죠? 와우, 여기구나. 저기까지 가야 되네. 우와, 연출 봐. 와, 뭐야 이거. 오, 오, 와, 존나 아프겠다. 오, 어허, 오, 와, 연출 봐. 와, 씨. 또 어디야, 또 어디야. 선생님, 잠시만요. 잠시만, 진짜 잠시만요. 선생님, 잠시만요. 진짜 잠시만요. 아, 선생님, 잠시만요. 우와, 방금 뭐였어? 야, 빨리 나가야 돼. 빨리 나가야 돼. 아니, 바로 보스전이야?
우와. 우와. 탈출구 하나 마음에 드는군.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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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하세요, 선생님. 진정하시라고요. 우와, 잠깐만. 우와! 펄스건, 펄스건, 펄스건 들어, 지금. 총 바꿔, 총 바꿔. 와, 내 다리, 내 다리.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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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이거 다시 못 닫나, 이거? 안 되네? 그냥 뛰어, 그냥 뛰어. 어디로 가야 되지? 아, 미친. 와, 야, 쟤네랑 싸워, 쟤네랑 싸워. 오, 오. 와, 미친. 이런 장면이 있어? 어떡해? 뭘 쏴야 되지? 아, 뭐 미사일 폭발이구나. 오케이. 와, 게임 진짜 잘 만들었는데? 야, 이런 씬이 있어야지. 와, 쩐다. 그래도 그나마 사람 많이 봐서 좋다 생각했는데 여기 지금 군인들이 없나, 여기는? 우와! 역시 라인건. 어, 씨발 깜짝이야. 와, 씨발 깜짝이야. 와, 개놀랐네, 씨. 아, 선생님 깜빡이요. <laughs> 씨. 아, 뒷목 땡겨. 아, 씨. 아이, 깜짝이야. 아, 씨, 깜짝이야. 저돌적인데. 우와, 잠깐만요. 우와! 아, 뭐야. 아니, 이 거리가 터져서 죽는다고? 어, 지금 쉬어! 상점 나와서 개안심했는데 바로 뛰어오네. 자, 지하철 탈 때는 노란 선 지켜주시고 내린 사람 다 타면 탑시다. 내릴 때 좀 비켜주세요, 제발.
Clarke! Isaac Clarke, is that you?
Who are you?
My name is Dana. I'm the one trying to rescue you.
데이나?
Why?
왜 이렇게 캡틴 마블처럼 생겼냐?
What's going on? Your fucking route didn't work.
미치겠네.
There's a security lockdown.
I told you to hurry! How'd you miss it?
Look, I don't need your help.
Fine! Let's see how long you last without it.
우와, 잠깐만. 오오오오오오오오.
Dana, the Church of Unitology? Why here?
It's one of the few places on Titan Station that Tideman can't monitor.
자, 꼭대기. 뭐야? 데이나? 아, 데이나.
Of course you are.
To build markers for us. To spread glorious convergence to the entire galaxy.
You people are unbelievable! Just give me the fucking cure and let me go.
Oh, we don't want to cure you, Isaac. We need that precious little head of yours just the way it is.
아씨, 어디서 손을 대? 아, 미친, 여기까지 얼마나 힘들게 하는데 날 속여?
Now would you escort Isaac?
어, 뭐야, 뭐야, 뭐야. 이것도 뭐야, 이것도 뭐야.
I keep seeing the symbols.
나한테 왜 이렇게 집착하는 거야?
Do you see the symbols too? I know you see the symbols too.
아, 조용히 해. 비켜.
They mean...
일단 이 스트로스만 빼면.
Isaac, are you there? Can you hear me?
아, 제발.
What do you mean, Stross? Look, it's over. All my plans just blew out the window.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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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not over. At least not yet.
스트로스가 정신병자라 그랬는데 데이나가 거짓말쟁이였으니까 스트로스를
We, we built it. We can tear it down.
Uh, you, you mean the marker?
따라가자. 촛불을 어디서 이렇게 많이 구한 거야, 우주공간에서?
They were afraid of us after the sessions. I, I remember.
아, 세션 이후로 우리 두려워하고 있어.
They took us to the machine for a session.
좋아한다고. 그들은 우리를 어떤 기계로 데려왔어. 우리 세션을 위해.
I don't remember any sessions.
You're lucky you don't remember. When you do, he...
뭐야 이건? 아, 타임, 타임, 아직 가지 마봐. 잠깐만. 뒤로 가기 안 돼? 아, 들어갈 수 있어. 아까 안 되던데요? 뭐지? 여기서 다시 가야 되나? A? 아, A 키요? 실험 한번 해볼까? 여기서? 여기서 뒤, 아, 이렇게! 이런 게 어딨어! <laughs> 이런, 이, 꿀팁 감사합니다. 와씨, 충격. 이 게임이 이제 왼쪽 오른쪽 움직이는 게 너무 느려가지고 잘 안 쓰게 돼, 이게. 너네들은 속고 있는 거라고! 아, 또 나타났어. 아, 제발요, 선생님. 아, 씨발! 아니, 맞췄잖아.
아, 제발요 선생님. 피하는 거야 지금? 펄스 건 써, 펄스 건. 오케이. 라인건이 발사 속도가 느려서 다 피하는데? 데드신 볼 수 있다고? 아닙니다. 요새 너무 바, 바이오쇼크 하면서 데드신 너무 많이 보였어. 너무 많이 보였어. 화학연기 키네시스를 이용한 후 화학연기 발사하세요. 이렇게 터집니다. 아, 뭐야? 방금 뭐 앞에 뭐가 있었죠? 어, 다행히 여기서부터다. 오, 다행이다. 개념 세이브네. 그래도 여기 있었네. 왜 이걸 못 봤지? 이 게임 하면 나도 모르게 시야가 엄청 좁아져. 집중한다고 막. 저기 있다. 우와! 이런 소리 들으면 집에 있다는 걸 잘 살펴보세요. 알겠습니다. I hate this shit. My god.